고을에서 손꼽히는 명문가 윤씨 집안에 큰 혼례가 열렸습니다. 그 주인공은 귀한 외동딸 연화와 천한 출신이지만 공을 세워 벼슬까지 오른 평민 관노 출신 서윤이었습니다.
거참 관노 출신과 저 아씨가 결혼을 한단 말인가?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했지만 집안끼리 손을 잡기 위한 정략 결혼이라니 다들 고개를 끄덕였고 연화는 묵묵히 혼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날 밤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첫날 밤 신랑 서윤은 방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하객이 모두 돌아간 깊은 밤 연화의 방 앞에 잠시 발자국 소리가 들렸지만 문은 끝내 열리지 않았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리던 연화는 새벽이 되도록 방 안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차가운 달빛 아래 고요했던 혼례의 밤은 마치 누군가 일부러 그녀를 가둬놓은 듯 적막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연화의 얼굴을 보자마자 차디찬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더러운 피를 가문에 들였다. 썩 나가거라.
이유도 설명도 없었습니다. 연화는 혼례복 차림 그대로 하인들에게 떠밀리듯 안채에서 쫓겨났습니다. 발끝에 채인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대문 밖으로 내쳐졌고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첫날 밤도 치르지 못한 마님이 왜 저리 쫓겨난 거지?
혼례는 끝났고 연화의 운명은 이제 알 수 없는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연화는 뜨거운 햇살 아래 짐짝처럼 수레에 실려 있었습니다. 혼례를 치른 지 하루도 채 되지 않아 마님의 예복을 입은 채로 쫓겨났고 하인들은 눈을 마주치지 않은 채 그녀를 질질 끌어냈습니다. 이유를 묻는 연화의 목소리는 허공에 흩어졌고 누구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수레는 말을 달려 점점 산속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그 길은 평소 아무도 드나들지 않는 흉흉한 산길로 고을 사람들조차 발길을 끄는 음산한 곳이었습니다. 수레는 해가 뉘엿뉘엿 저물 무렵 바위산 아래 위치한 낡은 초가 앞에 멈췄습니다. 기와장도 없이 삐걱대는 지붕 담벼락엔 핏물인지 녹물인지 알 수 없는 얼룩이 길게 흘러내렸습니다. 하인들은 연화를 바닥에 내던지듯 내려놓고 말 한마디 없이 도망치듯 달아났습니다. 그저 입술을 꽉 다문 채 등 뒤로 불길한 기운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 연화는 엉겁결에 땅에 주저앉은 채 그 집을 바라봤습니다. 곧 문이 삐걱 열리며 한 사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백정이었습니다. 얼굴엔 짙은 그을음과 흉터가 어지럽게 나 있었고 손에는 피가 마르지 않은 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짐승을 막 잡고 온 듯한 몰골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눈빛은 차분했고 무언가 말을 하려다 멈춘 듯한 낯빛이었습니다. 연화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왜 하필 백정의 집인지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백정의 집은 고을에서도 들어가면 사람 구실 못하고 나온다는 흉흉한 소문이 돌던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사람 취급하지 않았고 누구도 그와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고귀한 양반가의 규수가 내쳐진 것입니다. 백정은 말없이 연화에게 손짓했습니다.
들어오시오.
낮고 무뚝뚝한 목소리였지만 이상하게도 억지가 없었고 연화는 본능적으로 그 손을 따라 집 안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초가 안은 생각보다 깨끗했고 피비린내만 빼면 정갈한 느낌이었습니다. 연화는 그제야 자신이 겪고 있는 일이 단순한 내쫓김이 아니라 뭔가 더 복잡하고 심상치 않은 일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어디에 떨어졌는지도 모른 채 그 밤 연화는 낯선 백정의 집에서 잠을 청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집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수많은 금기와 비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백정무석의 집은 낮에도 어둠이 내려앉은 듯 음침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벽에는 피가 튄 자국이 남아 있었고 마당 한구석에는 짐승뼈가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살기 좋은 곳이라곤 눈곱만큼도 없었으나 이상하게도 집안은 정갈했고 연화를 위한 자리도 조심스레 마련돼 있었습니다. 그를 처음 마주했을 때 연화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 거칠고 묵직한 외모, 검붉은 피가 말라붙은 손, 그리고 말을 아끼는 입매는 누구라도 두려움에 떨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무석은 그녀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고 말끝에는 늘 조심스러움이 묻어났습니다. 무석은 곧 연화에게 세 가지 금기를 전했습니다.
첫째, 해가 지고 나면 절대 집 밖을 나가지 말 것. 둘째, 장독대 옆에 있는 나무 상자는 절대로 열지 말 것. 셋째, 이름을 묻지 말 것.
단순한 부탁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무석은 그 세 가지를 말할 때마다 입술을 질끈 깨물었고 눈빛은 칼날처럼 매서웠습니다. 연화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상한 사람이다. 무섭지만 거짓은 아닌 것 같다.
무석은 이 금기들을 지키면 이 집에서 안전하게 머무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연화는 억울함과 분노로 가슴이 뒤집혔지만 지금은 따질 기력도 없었습니다. 이유 없이 버림받고 수치스럽게 내쳐진 자신에게 이 피비린내 나는 집이 유일한 피난처가 된 현실이 야속했습니다. 그러나 연화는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선 어리석은 호기심도 고운 체면도 모두 버려야 했습니다. 그날 밤 연화는 문틈으로 어스름이 스며드는 달빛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온몸에 밴 짐승의 핏내, 살점이 떨어져 나간 가죽, 그리고 무언가 숨기고 있는 듯한 무석의 눈빛. 이 모든 것이 평생 안온하게 살 줄 알았던 양반가의 규수에겐 너무도 낯설고 잔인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무석의 말에서 느껴진 절박함이 거짓으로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연하는 아직은 낯설기만 한 이 집의 규칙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세 가지 금기. 그저 단순한 약속일 뿐일까요? 연하는 아직 모릅니다. 그것이 목숨을 건 경고였음을. 산골의 밤은 유난히 고요하고 깊었습니다. 짐승 울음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 속에서 어느 날부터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피리 소리였습니다. 그것은 바람을 타고 흘러들어오는 희미한 음색이었고 처음엔 산짐승을 쫓기 위한 소리쯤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 피리 소리는 이상하리만치 매혹적이었습니다. 슬프고 음울하면서도 귀를 간질이는 듯한 선율이었고 듣고 있노라면 어딘가로 끌려가야 할 것 같은 착각에 빠졌습니다. 연하는 그 피리 소리를 들을 때마다 마치 꿈을 꾸는 듯 몽롱해졌습니다. 머릿속은 하얘지고 몸은 저절로 문 밖으로 나가려 했습니다. 발끝이 문지방을 넘으려는 찰나 문득 등 뒤에서 무석의 낮고 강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멈추시오. 절대 따라가면 안 됩니다.
무석은 연하를 향해 단호히 말하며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경고했습니다.
피리 소리가 들리면 눈을 감고 귀를 막으시오. 그건 사람을 데려가는 소리요.
연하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피리 소리는 무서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익숙하고 다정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 멜로디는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는 듯했고 오히려 그녀를 위로하려는 것처럼 들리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무석의 얼굴은 진심으로 두려움에 질려 있었습니다.
그 소리에 홀리면 돌아오지 못합니다. 피리 소리를 듣고 산에 든 자는 그 누구도 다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연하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엔 계속해서 그 피리 선율이 맴돌았고 귀를 막아도 귓가에 속삭이듯 스며들었습니다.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연하는 문득 오래전 어린 시절 꿈속에서 이 피리 소리를 들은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마치 어린 자신이 저 멀리서 누군가를 향해 손을 뻗고 있었고 그 너머에서 피리 소리가 그녀를 부르고 있었던 장면이 스쳐갔습니다. 왜 이 피리 소리가 자신에겐 낯설지 않은 것일까요?
연화는 점점 혼란에 빠졌습니다. 백정의 금기, 피리의 유혹, 어릴 적 기억, 그리고 자신의 과거. 모든 것이 얽히고설켜 어딘가로 이어지고 있는 듯 했습니다. 무석은 분명히 무언가를 알고 있지만 그 또한 전부를 말하지는 않고 있었습니다. 정적 속에 울리는 피리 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연화의 과거를 부르고 있었고 동시에 그녀의 발끝을 어딘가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거셌습니다. 대청마루의 창호지 문이 바스락거리며 흔들렸고 마당의 장독대도 마치 숨을 쉬듯 소리 없이 흔들렸습니다. 백정무석은 시장에 간다며 잠시 자리를 비웠고 연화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금기를 어기지 않으려 애써왔던 그녀였지만 마음 한구석엔 언제부터인가 장독대 옆에 그 나무 상자가 걸려 있었습니다. 크지 않은 상자였지만 왠지 모를 기운이 느껴졌고 매일 스쳐 지나칠 때마다 심장이 쿵 하고 울렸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못 본다.
연화는 결국 호기심을 억누르지 못하고 조심스레 상자 뚜껑을 열었습니다. 나무가 갈라지는 소리와 함께 먼지와 함께 터져나온 냄새는 오래된 피와 곰팡이가 섞인 듯한 기이한 향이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상자 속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것은 낡은 혼례복 한 벌이었습니다. 고운 붉은 비단이었지만 곳곳이 찢어져 있었고 치맛자락엔 말라붙은 피가 뚜렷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얇은 종이로 된 편지 한 통이 있었고 글씨는 흐려졌지만 한 줄이 유독 짙게 남아 있었습니다.
첫날 밤 피를 막기 위해 신부를 죽인다.
순간 연화의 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편지가 툭 하고 떨어졌고 무릎이 저절로 꺾였습니다. 이어 상자 안쪽 깊숙한 곳에서 발견된 것은 한 장의 초상화였습니다. 그 초상화 속 남자는 다름 아닌 자신을 첫날 밤에 외면했던 신랑 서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건 그 얼굴 옆에 작은 글귀가 적혀 있었던 점이었습니다.
죽은 자를 대신해 결혼한 사내.
연화는 숨이 막혔습니다. 도무지 무슨 말인지, 누가 누구를 대신했고 누가 죽었단 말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 상자에 담긴 혼례복과 편지 그리고 초상화는 단순한 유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 집의 비밀을, 나아가 자신의 결혼이 거짓과 피의 굿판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순간 문풍지 너머로 또다시 피리 소리가 스며들어왔고 연화는 상자를 닫지 못한 채 얼어붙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그 순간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금기를 어긴 대가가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
연하는 상자를 연 죄책감에 밤새 뒤척였습니다. 금기를 어겼으니 무석이 분노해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다음 날 평소와 다름없이 말없이 아침죽을 내주었습니다. 그 눈빛엔 책망도 노여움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오래 묻어둔 고통이 비어져 나오는 듯한 적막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봤겠지요. 상자 안을.
무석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연하는 놀라 움찔했지만 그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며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숨길 수도 없고 더는 피할 수도 없습니다. 이제 말해야겠군요.
무석은 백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본래 하성부원군이라는 명문 귀족 가문의 마지막 후계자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집안에는 대대로 내려오는 끔찍한 저주가 있었습니다. 바로 첫날 밤 피를 보지 않으면 신랑이 죽는다는 저주였습니다. 이 저주는 몇 대를 거치며 현실이 되었고 어느 순간부터 그 가문은 저주를 피하기 위해 비밀리에 신부를 죽이거나 피를 흘리게 만들거나 아예 쫓아내는 방식으로 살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신랑이 살아남기 위해선 반드시 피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무석의 형도 아버지도 모두 그 첫날 밤의 저주를 넘기지 못하고 죽음을 맞았으며 무석만이 유일하게 살아남은 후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거운 저주를 끊기 위해 그는 귀족의 삶을 버리고 스스로 백정으로 신분을 숨기며 살아온 것입니다.
내가 백정이 된 이유는 죄 때문이 아니라 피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살리려면 누군가는 피를 흘려야 했으니까요.
무석의 말에 연하는 숨이 막혔습니다. 그녀는 지금껏 무석이 단지 거칠고 침묵하는 사내라고 생각했지만 그 침묵엔 조상 대대로 이어진 피의 역사가 얽혀 있었던 것입니다.
왜 저를 죽이지 않았습니까?
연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무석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그 저주를 끝내려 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피를 보지 않고도 사람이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 순간 연하는 무석이 왜 그토록 금기를 강하게 지켰는지, 왜 피리 소리를 두려워했는지, 왜 그녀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는지 모든 의문이 맞물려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석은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저주와 싸우는 외로운 인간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연하는 바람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창 너머 달빛이 무석의 어깨 위로 흘러내리는 순간 그녀의 기억 깊숙한 어딘가가 툭 하고 건드려졌습니다. 익숙한 실루엣, 익숙한 침묵, 익숙한 기운. 그것은 단순한 유사함이 아니라 오래전 가슴 한구석에 묻어둔 기억을 깨우는 단초였습니다.
연화가 아직 양반가의 여식으로 안온하게 자랄 때 저잣거리에서 길을 잃어 겁에 질려 울던 날이 있었습니다. 비오는 골목에서 사람들 틈에 밀려 울던 어린 연화에게 다가와 젖은 어깨를 내어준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은 그녀에게 천천히 고개를 숙이며 등을 내주었고 말없이 그녀를 안전한 곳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서는 순간 짧고도 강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내가 널 지켜줄게.
그 말은 연화의 어린 마음에 깊이 새겨졌지만 시간이 흐르며 어느새 기억의 뒤편으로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지금 무석의 얼굴에서, 걸음걸이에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녀를 대하는 조심스러운 눈빛에서 그 소년의 잔상이 겹쳐졌습니다. 단순한 착각이라기엔 너무도 뚜렷한 감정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연화는 문득문득 무석의 사소한 행동에서 과거의 소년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불을 지필 때 장작을 놓는 방식, 다친 손을 감쌀 때의 조심스러움, 말없이 등 뒤를 지켜주는 태도까지 모든 것이 너무 익숙하고 너무 따뜻했습니다. 무석은 어린 시절부터 이미 연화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연화의 가문과 자신의 집안은 극과 극이었지만 몰래 고을 저잣거리를 오가던 무석은 어느 날 우연히 연화를 보게 되었고 그날부터 그녀를 멀리서 지켜봐 왔습니다. 귀한 양반가의 규수와 저주받은 집안의 소년, 말이 될 수 없는 인연이었지만 어린 무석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녀를 기억했고 그녀를 위험에서 건지며 마음에 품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연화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이 외딴 산골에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것도, 무석이 그 어떤 해도 가하지 않았던 것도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그건 오래전부터 이어진 세상 누구도 알지 못했던 단 하나의 인연이었습니다. 연화의 마음은 요동쳤습니다. 저주와 죽음, 피와 금기로 얽힌 땅에서 자신을 묵묵히 보호해온 사내가 바로 그 소년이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못했던 그날의 소년을 누구보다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던 사람은 무석뿐이었다는 것을. 무석의 고요한 눈빛 속에는 말하지 못한 시간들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연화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이 집에 온 건 단지 버려졌기 때문이 아니라 언젠가 한 소년이 약속한 그 한마디 때문이었음을. 그는 정말로 한순간도 그녀를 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서유는 처음부터 연화를 사랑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저주에서 벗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관노 출신에서 벼슬까지 오른 입지전적 인물이라 불렸지만 실상은 저주받은 가문의 피를 숨기고 살아온 자였습니다. 첫날 밤 피를 보지 않으면 신랑이 죽는다는 끔찍한 저주가 그의 가문을 지배하고 있었고 서유는 이를 어떻게든 피해가려 했습니다. 그가 택한 방법은 하나뿐이었습니다. 정혼한 신부를 저주에 희생시키고 자신은 무사히 살아남는 것. 그는 연하를 선택했습니다. 명문가의 규수라는 타이틀은 사람들의 의심을 피하기에 적합했고 연하는 순순히 혼례를 받아들인 유순한 인물로 보였습니다. 서유는 첫날 밤 그녀의 방에 들어가지 않았고 미리 짜둔 각본대로 시어머니와 하인들이 연하를 내쫓도록 조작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목숨이 보장됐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연하는 죽지 않았고 더군다나 산속에서 살아남아 있었습니다. 저주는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었고 서유는 자신에게로 그 어두운 기운이 다시 드리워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밤이면 꿈속에서 피 묻은 신부가 나타났고 방 안엔 피리 소리가 울렸습니다. 처음엔 환청이라 여겼지만 곧 고을 전체가 기이한 기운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산 너머 외딴 집에서 들려오던 피리 소리가 마을까지 스며들었고 사람들은 이유 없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장돌뱅이, 기녀, 하인 하나둘 자취도 없이 사라졌으며 실종자들의 마지막 공통점은 피리 소리가 들린 밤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입을 다물었지만 두려움은 확산되었습니다. 고을에서는 다시 피비린내가 돌았고 누구도 밤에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서유는 점점 미쳐갔습니다. 저주가 연하를 통해 끊어진 줄 알았던 그는 오히려 자신이 저주를 피해 도망쳤다는 사실이 저주를 더 깊고 음산하게 만들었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연하가 살아있다는 사실, 그녀가 저주를 이겨냈다는 사실은 그에게 있어 위협이자 공포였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이 쫓기고 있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깨달았습니다. 피리 소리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저주를 알리는 신호였고 피해자의 숨겨진 이름을 부르는 소리였습니다. 연하를 희생양으로 삼았던 서유는 자신이 진짜 저주의 정점에 서 있다는 진실을 눈앞에 두게 되었습니다. 고요했던 고을은 다시 죽음의 그림자에 잠식되기 시작했고 서유는 점점 그 소리 속으로 끌려들고 있었습니다. 고요하던 고을 관아의 이례적인 재판이 열렸습니다. 백정 무석과 함께 모습을 드러낸 연하는 더 이상 버려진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피로 물든 혼례복과 상자 속 편지 그리고 숨겨졌던 진실들이 드디어 원님의 앞에 놓였습니다. 저주라는 말에 사람들은 수군댔지만 연하는 담담히 말을 이었습니다.
자신이 왜 쫓겨났는지, 누가 이 모든 일을 계획했는지, 그리고 백정의 집에서 무엇을 보고 들었는지를 낱낱이 밝혔다. 상자 속 편지에는 신부를 죽여야 피가 흐른다는 섬뜩한 문장이 적혀 있었고, 혼례복에 남은 핏자국은 오래전 다른 희생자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건 백정이라 알려진 무석이 실은 몰락한 귀족 가문의 마지막 후계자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저주를 끊기 위해 스스로 백정이 되어 숨어 살았고, 연화를 살리기 위해 모든 금기를 짊어졌던 사내였습니다. 반면 신랑 서유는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얼굴이 창백하게 질려갔습니다. 그는 저주에서 벗어나기 위해 연화를 희생시키고 혼례 자체를 위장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모든 증거가 그를 향하자 결국 서유는 원님의 명에 따라 파직당하고 고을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더는 가문의 이름도 신분도 지킬 수 없었습니다. 진실은 드러났고 연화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를 증명했습니다. 재판이 끝난 뒤 연화는 더 이상 윤씨 가문의 마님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허울뿐인 신분과 가문이 자신에게 안겨준 건 고통과 배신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스스로의 이름을 꺼내어 말했습니다. 이제는 누구의 딸도 누구의 아내도 아닌 그저 연화로 살아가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무석 또한 자신을 가리던 백정이란 껍질을 벗어던졌습니다. 그의 진짜 이름은 하연수, 저주받은 가문의 마지막 후계자였지만 더 이상 피와 죽음을 뒤집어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저주를 진실로 마주하고 끊어낸 사람이 되었고 마침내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두 사람은 고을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시 산골로 향했습니다. 이제는 피와 공포가 아닌 따뜻한 손길과 지혜로 사람들을 돕는 이들로 남기로 했습니다. 굶주린 이에게 밥을 짓고 병든 자를 돌보며 외딴 고을의 버팀목이 되어 주었습니다. 가문에 걸린 저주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피의 대가가 아닌 진실과 용기로 끊어졌고 오래도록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로 전해졌습니다. 그 전설의 끝엔 항상 두 이름이 함께 남았습니다. 연화 그리고 하연수. 피의 밤을 딛고 일어난 두 사람은 마침내 저주가 아닌 운명을 함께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